자, 반갑습니다. 별튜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무소과금 필수 공략 부캐작에 관련된 영상입니다. 이 무소과금 무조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꼭 영상을 보고 부캐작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아마 저랑 비슷한 레벨이나 이제 전투력쯤 되면은 이제 메인캐도 막히고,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골드도 모자라요. 그리고 뭐 이마젠을 삼성짜리 열심히 강화해놨는데 사성짜리 퍼주는 바람에 새로 다 키워야 되고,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도 이거저거 키워놨더니 사성 장비 뜨는 바람에 사-, 새로 다 키워야 되고, 근데 재료가 없을 거야. 그래서 진짜 난감한 상황일 텐데, 근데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부캐작입니다. 자, 일단 부캐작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드리고 왜 해야 되는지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본캐릭 보시면은 사십팔 레벨에 지금 이십사만 정도가 되거든요. 제가 좀 전에 일단 부캐릭 한번 키워봤으니까 부캐릭으로 넘어가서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계정에서 일단 캐릭터 선택을 하면 넘어갈 수, 넘어갈 수가 있겠죠. 일단 지금 로그를 키웠었는데 이제 디스트로이어를 한번 키워봤습니다. 제가 부캐릭으로 한 거라고는 그냥 메인 퀘스트만 밀었는데 벌써 삼십사 렙이거든요. 한 다섯 시간쯤 걸렸나 이 정도 하는데 그 정도 걸렸습니다. 자, 부캐작을 해야 되는 이유 일 번, 부캐릭을 일단 키우기 쉽습니다. 안 어려워요. 그냥 키우기 쉽고, 두 번째는 짧은 시간에 얻는 재화가 많다 이건데, 자, 첫 번째 키우기 쉬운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장비창 열어보시면은 그냥 무기를 제외한 모든 장비가 다 공유됩니다. 그리고 이마젠도 마찬가지예요. 이마젠 같은 경우도 네, 그냥 싹 다, 싹 다 그냥 동행을 다 할 수 있어요. 전부 다 공유가 되고, 그리고 탈 것조차도 공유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까 본캐보다 투력이 사만밖에 낮지 않죠. 네, 굉장히 그냥 부캐 키우기 쉽습니다. 그냥 메인캐 쭉쭉 밀면은 처음에 키울 때랑 다르게 그냥 쭉쭉 밀려요. 쭉쭉 밀리는데 두 번째가 뭐, 뭡니까? 짧은 시간 얻는 재화가 많다. 메인캐 쭉쭉 밀리는데 얻는 재화도 많아요. 어떤 얼마나 많은 재화를 주느냐? 제가 다섯 시간쯤 밀었는데 보시면은 요 암흑 요거 빼고 전부 다 얻은 거예요. 보시면은 뭐 불속성 무기 연마제라든지, 또 여기에 있는 네, 나무 속성 연마제라든지 각종 연마제들, 방어 강화하는 재료들, 네, 그리고 강화 이렇게 강화석들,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런 거 있죠. 네, 네, 승급석들, 그리고 또 이마젠을 강화할 수 있는 재료들 있죠. 이런 거. 네, 콩깍지까지 그냥 메인캐만 밀어도 엄청 퍼줍니다. 자, 다섯 시간 동안에 그냥 메인캐만 밀었는데도 이 정도를 주는데 아마 그냥 닭 자사하시면은 이 재화의 천분의 일도 못 얻을 거예요. 근데 메인캐만 밀었는데 이 정도 재화를 주기 때문에 그냥 숨도 안 쉬고 무조건 진행하시는 게 좋다고 보고요. 그러니까 이제 본캐릭을 키우다가 막혔는데 그냥 자사나 돌려야지 하지 마시고 틈틈이 메인캐만 밀어도 이 정도의 재화를 퍼주니까 그냥 무조건 진행하시는 게 좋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를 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. 어떤 분들은 이제 뭐 레벨에 맞춰가지고 사냥도 하시면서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. 물론 이제 다른 분들 공략을 참고하셔도 좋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공략은 첫 번째, 부캐릭 네 개 메인 퀘스트를 전부 다 밀, 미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하나만 밀었지만 저도 지금 이 영상을 찍고 난 후에 다른, 다른 부캐릭도 싹 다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러면은 재화가 엄청 쌓이겠죠. 그 모인 재화로 최대한 본캐릭을 강화할 겁니다.
이제 본캐릭을 몰빵해서 강화를 해야 되겠죠, 로그를. 그리고 본캐릭이 더 강해지면 메인 캐릭을 조금 더 진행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강화 후에 가능한 만큼 메인 퀘스트를 극한으로 진행할 것. 네. 이렇게 할 건데, 자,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할 얘기가 좀 있는 게 뭐냐면, 아마 지금 이런 이슈가 있을 거예요. 아이템 드랍이 잘 안 된다. 내 레벨하고 몬스터 레벨이 삼 렙 이상 차이가 나버리면은, 내 삼 렙, 본캐릭이 삼 렙 이상 많을 때 이야기입니다. 아이템 드랍이 잘 안 되는 이슈 때문에 지금 본캐릭 레벨을 많이 민 사람들이 아, 되게 좀 어렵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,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한들 사실상 매일매일 그 퀘스트를 뭐 주는 이제 제비 퀘스트라든지 제비 상위 퀘스트라든지 이런 거를 안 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은 중간중간에 퍼주는 것도 많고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육성을 미루고 미루고 천천히 올리다 보면 답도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베스트냐면은 그냥 파밍용 캐릭 무기를 맞춰주는 게 좋죠. 그러니까 부캐릭 중에 레벨 낮은 이제 레벨이 낮은 그런 이제 캐릭터 중에 파밍용 캐릭의 무기를 맞춰주는 거. 그냥 무조건 본 캐릭을 몰빵 때린 다음에 그 나머지 다음부터는 이 파밍용 캐릭의 무기를 맞춰줘가지고 닭자살을 돌릴 때는 부캐릭을 돌리는 게 어떻겠냐라고 일단은 생각이 드는데, 요거는 좀 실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야 될 거는 이제 막히신 분들은 무조건 그냥 부캐릭 메인캐 다 미세요. 다 밀고 모인 재화로 최대한 본캐릭을 강화하고, 강화 후에 가능한 만큼 메인 캐릭 밀어주고, 그리고 한 개 정도는 조금 천천히 키우면서 파밍용 캐릭으로 맞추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. 그러니까 뭐 좀 타협을 하자면 세 개 정도 맥시멈으로 키우고 한 개 정도는 천천히 키우는 게 좋지 않겠는가. 일단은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부캐릭을 키우는 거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서 부캐릭 일단 메인 캐릭 쭉쭉 미셔가지고 본캐릭 위주로 강화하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뭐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부캐릭 키울 필요 없지만은 무소과금 분들은 무조건 부캐릭을 키워야 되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서 부캐릭 메인 퀘스트 쭉 밀도록 할게요.